비오는날 곱슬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여기 막 부실부실 올라오는 곱슬들.
맞아요.
맞아요. 이게 그런 머리에 해결책이 있어요?
이렇게 어떻게 해도.
한 달마다 한 번씩 파마를 할 수가 없는 거고. 그래서 극약 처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
알려주세요.
박수!
스프레이랑 칫솔.
칫솔이요?
그 미용실 가면은 업스타일 브러쉬들은 솔이 되게 촘촘하게 돼 있어요.
저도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네. 업스타일은 빗으면은 진짜 개미들 미끄러질 것처럼 깨끗하게 빗어지잖아요. 그런 원리를 이 칫솔로 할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 빗은 약간 듬성듬성하니까 이걸로 살짝 조금 촘촘하게.
촘촘하게.
아.
이렇게 막 튀어나온 애들이 있어. 이런 잔머리들. 이런 잔머리들 처리할 때도 이런 거 칫솔 쓸 때도 좋고 그 곱슬들 지금 말하는 곱슬들 쓸 때도 좋아요.
맞아요. 잔머리 대마왕.
승우 씨나 다혜 씨나 우리가 원하는 그런 직접적인 곱슬이 아니네.
저기 엄청난 곱슬 한 분.
빨리 잡아오세요.
다혜 씨 빨리 잡아. 어머, 너무 불쌍하게 잡혀온다.
인사 좀 해주시죠. <laughs> 곱슬이 진짜 심하시네요.
칫솔 끝에 스프레이를 뿌리는 거예요.
고정시켜주기 위해서.
네, 스프레이를 우리 이쪽에 네, 칫솔에
뿌려서 머리에 뿌리는 게 아니라 칫솔에 뿌려서.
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이렇게 곱슬들을 이렇게 정리하는 건 풀렀을 때보다는 머리가 이렇게 묶여 있거나, 그쵸? 머리가 이렇게 묶여 있을 때 약간 이렇게 정리하면 좋아요.
오. 되게 깔끔해 보여요.
약간 바람 많이 부는 날 머리 딱 묶고 살짝 해줘도 이게 잔머리가 덜 날리겠다.
그리고 이런 머리가 이렇게 뭐 사진 찍을 때나 아니면 면접 갈 때 하면은 진짜 차분하고 깔끔해 보일 것 같아요.
맞아, 깔끔하게.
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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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이렇게 잔머리 정리하는 거는 칫솔이 짱이에요.
가오나시 한번 해보세요.
그렇지. 오! 여기 보이세요? 여러분? 옆에 둘렀을 때 안 한 곳, 한 곳.
퍼펙트합니다.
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이거 아세요?
아, 이게 약간 열 나오는 그루프 맞죠?
배터리랑 알아요. 그룹빵.
어? 뭐라고?
그룹빵.
이렇게 보조 배터리 잠깐 끼워가지고 한 1, 2분 동안 충전한 다음에 쓰는 구루빵이 있어요. 얘를 이렇게 잡고 위에서 잡고서 이렇게 빗질하듯이.
그러니까 요새 보조배터리 들고 다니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딱 들고 다니면서 잔머리 정리해주면 바로 정리.
이런 식으로.
우와. 저도 평소에 너무 고민이었던 것들인데 오늘 다 해소가 돼서 너무 좋았어요.
저도요.
더 많은 꿀팁과 더 많은 기술을 전수하겠어요.
이 뒤에 무궁무진하게 많은 꿀팁들이 있거든요. 네, 저와 같이 똥손 탈출해봅시다.
똥손 탈출!
안녕!